자, 이번엔 36번 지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쌤이 엄청 큰, 보이냐? 엄청 큰 1리터 커피를 사왔어. <coughs> 자, 보겠습니다. 자, 내 얼굴 작게 하고 형광펜을 먼저 쳐주세요. 자, 읽어보니까 또 뭐 할만한 내용이더라. 별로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됐죠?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1번 문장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얘들아 정상적으로 순서 배열 ABC 순서 배열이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괄호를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괄호 치고, 자, nearly 거의 billion 10억이죠. 거의 10억의 hungry people 배고픈 사람들이 과 함께, 괜찮죠? In the world 세상에서. 다시 세상에 배고픈 사람들이 거의 10억 명 정도 되나 봐요. 그쵸? 그 정도와 함께 there is 있어. Obviously 분명하게 no 근데 없대. 자, there is가 있단데 there is no가 됐으니까 있어 없어? 없다 이겁니다. Single cause 단 하나의 원인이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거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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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사람들이 전 세계에 10억 명 정도가 굶어 죽나 봐요. 너무 배고픈 사람들이 있나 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배고프고 그렇게 가난한 이유가 배고픈 이유가 하나의 원인만은 아니래요. 까지 괜찮아요? 가보죠. 자, however, 그런데, 자, 네모 좀 쳐봐. 자, 원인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닌데, 그런데 들어왔죠. Far and away. 뭐, 약간 이걸 뭐라고 하더라? 떨어져서 멀리 가가지고, 뭐, 알 필요 없는 것 같아. 이게 뭐, 단연코 이런 말 들어봤어요? 무시해도 될 것 같습니다. 멀리 떨어져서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가장 큰, 자, the 플러스 est 썼죠? 가장 큰 원인은 poverty래요. 가난이래요. 까지 괜찮죠? 그러니까 배고픈 이유가 하나의 단 하나만의 그 분명한 이유는 없지만 단연코 가장 큰 원인은 가난 때문에 배고프다 이겁니다. 됐죠? 이거 왜 however인지 알겠지, 얘들아? 하나만의 분명한 이유가 없다라고 했는데 가장 큰 이유를 짚어줬으니까 그러니까 however를 쓰는 게 맞겠죠? 자, 계속 가보자. 79%, 자, 79%가요. 세계의, 자, 이거 얘들아 잠깐만 이렇게 동그라미 쳐봐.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 무슨 뜻이에요? The 플러스 형용사.
자, 이거는 뭐뭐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79%가 세계의 가난한 사람들의 79%가 살아요. 어디 살아요? 국가에 살아요. 근데 얘들아, 이 퍼센트는 우리 이거 부분 표현이라고 하는 거 기억나요? 그래서 퍼센트 자체가 단수 복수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of 뒤에 지금 복수명사가 나오고 있잖아. 복수명사. 그래서 지금 live라는 복수 형태를 쓰고 있는 겁니다. 부분 표현은 of 뒤에 거 보고 수일치 시키죠? 오케이, 다시. 79%가요. 세계의 배고픈 사람들의 가난한, 아, 그 배고픈 사람들의 79%가 살고 있는데 국가에 살고 있어. 근데 어떤 국가에 살고 있어요? That are, 자, net exporter. 자, export가 수출하다예요. 그러면 exporter이니까 수출국이에요. 수출자. 근데 net라는 단어가 이렇게 쓰이면 이제 뭐 그물이라는 뜻도 있긴 하지만 여기선 순수, 순 수출자. 자, 이게 뭐 경제학 용어인 것 같아서 내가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지만 완전 수출자. 식량의 완전 수출자. 수출 국가인 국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즉 그 자국의 식량 관련된 거를 완전 수출을 많이 하는 국가들이요. 예를 들면은 뭐 필리핀 같은 데서는 망고 같은 거 수출 많이 하겠죠? 베트남은 쌀 같은 거 수출 많이 하겠죠? 그런 음식의 수출을 순수출하고 있는, 완전히 수출하고 있는 그런 국가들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래요. 좀 이상하지 않냐? 그 국가에 먹을 게 많아. 근데 실제로 그 세상에서의 배고픈 사람들의 79%는 다 그 먹을 걸 많이 식량을 수출하고 있는 그 국가 사람들이 주로 배가 고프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 뭐, 인 거죠. 자, 요거 아, 잠깐만 얘들아, 4번 문장도 우리 삽입 표시 좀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게 뭔지 알겠죠? 자, 쌤이 말로 해줄게. 식량을 주로 수출하는 국가에서 배고픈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아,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러면 5번 문장 가볼게요. 이유가요. 자, 얘들아, 명사, 명사, 동사 나와서 괄호 치겠습니다. 자, 주어 동사가 이렇게 수식을 하고 있는 형태죠. 자, 근데 두 번째 동사가 is인 것 같은데 is 직전에 괄호를 닫고 이렇게 표시해 보세요. 자, 그러면 그러한 국가가 어디야? <laughs> 그러한 국가가 지금 여기서 나왔던 파란색으로 할까?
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식량을 주로 수출하는 그러한 국가에서 배고픈 사람들이 배고픈 이유는 여기까지 괜찮죠? That 이하입니다. 그 제품이, 자, 여기서 말하는 그 제품이라고 하지 말고 생산품 같이 할게요. 괄호 쳐주시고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이해 잘 해보세요, 얘들아. 요 문장 조금 까다로운 편이에요. 그래서 서술형 대비 표시는 일단 좀 해볼게. 서술형 주의. 자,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유는요. 아이, 그러한 식량을 주로 수출하는 그러한 국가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그 hungry, 배고픈 이유는 that 이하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생산품들이 거기에서 생산되어지는 이죠. PP입니다. 그 국가에서 생산되어지는 제품들이 can be sold, 팔리게 되는데 어디서 팔리냐면 세계 시장에서 팔린대. 근데 for more than local citizens, 자, 보시면 이거네요. 그러니까 afford가 뭐뭐 할, 자, 이 단어 알아줘. 여유가 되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할 여유가 되다. 봐봐, 거꾸로 한번 다시 볼게. 지역 사람들이요. 지역 시민들이 citizen. 그것들을 위해서 지불할 여유가 되는 거. 그거보다 그 세계 시장에서 더 높은 금액으로 더 비싸게 세계 시장에서 팔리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걸 못 사는 겁니다. 이해돼요? 그러니까 그 필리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쌀 농사를 짓잖아. 근데 자기가 먹어야 되잖아. 쌀 농사를 지어서 자기가 먹어야 되는데 그거를 세계 시장에서 판매했을 때 더 높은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감히 그것을 먹지 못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cash crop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돈 벌려고 하는 작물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정작 그걸 키우고 있는 그 작물들을 키우고 있는 그 사람들은 먹지를 못하는 거야. 그래서 나무 같은 거, 나무가지 같은 거 이런 거 끓여서 먹고 막 그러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자, more 요 정도 동그라미 좀 쳐주시고 afford라는 단어는 늘 중요한 맥락에서 사용이 되니까 요 단어 좀 알아주세요. 뭐뭐 할 여유가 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6번 문장 가보겠습니다. In the modern age, 현대의 age, 뭐 시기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라고 하면 이상하잖아. 갑자기 현대가 나이가 있으면 좀 이상하죠? 그래서 현대의 시기에는 you do not starve. starve란 단어는 굶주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현대식이는 네가 굶주리지 않아요. 뭐 때문에요? 네가 음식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않았기 때문에 굶주리지 않아요. 그럼 넌 왜 굶주려? 너는 굶주려요. 뭐 때문에요? You have no money. 돈이 없어서 굶주리게 된다 이겁니다. 자, 이거 빈칸 후보예요. 여기까지 괜찮죠? 그러니까 자기가 농사를 지어도 돈이 없어서 먹지를 못하는 거야. 맞죠? 더 싼 거, 그 영양가 없는 거 그런 거 막 먹게 되는 수밖에 없는 거죠. 됐죠? 자, so 그래서 the problem really is that 진짜 문제는 that 이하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that 이하가 뭐냐면 콤마 콤마 쌍콤마 괄호 좀 쳐주세요. grand라는 단어는 거대한이란 뜻이 있어요. 그랜드 피아노 들어봤죠? 그래서 거대한. scheme이란 단어는 밑에 적혀 있네요. 책에. 근데 어차피 뭐 콤마 콤마 쌍콤마는 찌끄레기니까 괄호 쳐서 날려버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진짜 문제는 that 이하래요. Food is too expensive. 음식값이 너무 비싸요. 세계 시장에 판매할 때 아마 물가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 음식값이 너무 비싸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 요거 약간 어법 코드 나오네요. Too to 구문이지요. Too 형용사 to부정사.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죠. 그리고 요거도 좀 표시 좀 해주시고 너무 가난해서 그것을 살 수 있어 없어? 없다는 겁니다. 너무 가난해서 그것을 살 수 없기 때문에 진정한 문제가 생겨났다 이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죠? 요것도 사실 주제문이네요. 음식값이 너무 비싸. 그럼 음식값이 너무 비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 The answer. 정답은 요거에 있습니다. 뭐에 있어요? 자, in ing 해서 뭐뭐 함에 있어서 라는 뜻이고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정답이 뭐야? 어디에 있어? 지속시키는 것에 있어요. Continuing. Trend, 경향을. 근데 무슨 경향이야? 자, 이거 너무 중요한 부분이야, 이 부분. 자, 요것도 역시 빈칸 후보입니다. 음식이 너무 비싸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게 정답이에요? 음식의 가격을 낮추는 경향을 지속시키는 것. 그게 제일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러면 너희가 알아서 정리해. 전 세계의 사람들 <laughs> 또 알아서 정리하라 해놓고 쌤이 또 정리해준다. 그치? 전 세계 사람들이 굶어 죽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라고?
그 이유가 뭐냐면 음식 값이 너무 비싸. 그래서 자기가 농사 지어놓고 그걸 먹지를 못하는 거야. 왜? 세계 시장에 팔릴 때는 금액이 더 높은 금액으로 팔리다 보니까 감히 그것을 내 배 부르기 위해서 먹지를 못하는 거죠. 됐죠? 그래서 그 해결책이 뭐라고? 자, 이거 적어줄까? 해결책이 뭐라고? 음식 가격을 낮추면 된다 이겁니다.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요. 자, 여기서도 소소하게 문제화 될 수 있는 게 조금 있었죠? 요거 삽입도 있고요. 삽입. 그리고 요거 빈칸 정도가 있는데 빈칸 문제로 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빈칸 문제예요. 요거 특히 요 부분. 됐지? 요 정도 해주시고, 자, 그러면 다음 지문에서 만납시다.